삼양식품에서 나온 쿠티크 멘치카츠를 리뷰해 볼게요. 쿠티크 바베큐 멘치카츠를 소개해 볼게요. 달콤한 감칠맛이 매력적인 바베큐 맛은 소스가 넣어져 있어서 소스 없이 먹어도 맛있고 특색 있는 멘치카츠입니다. 다른 종류인 쿠티크 트러플향 머쉬룸 멘치카츠를 소개해 볼게요. 3대 진미인 트러플향과 고소한 양송이의 깊은 풍미가 느껴지는 맛이라서 진한 풍미를 선사하는 멘치카츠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돼지고기만을 사용해서 육즙이 가득하고 크기는 트러플향 머쉬룸 멘치카츠가 조금 더 커 보이네요. 후라이팬에 기름을 적당히 두르고 멘치카츠를 넣어 볼게요. 적당한 크기라서 그런지 잘 튀겨지는 멘치카츠입니다. 신선한 국내산 돼지고기만을 사용해서 육즙이 가득하고 습식 빵가루로 3번이나 튀겨서 만들어서 크리스피한 튀김옷을 자랑하는 멘치카츠입니다. 3번이나 튀겨져 나온 제품이라서 살짝 기름에 굽듯이 튀겨줍니다. 저는 프라이팬에 조리를 했지만 에어프라이어를 통해서 조리를 할 수도 있어요. 다양한 방법으로 치즈를 올려 먹거나 반숙을 올려서 먹어도 참 맛있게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남녀노소 좋아할 맛으로 아이들이나 어른들 다 먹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는 간식으로, 어른들에게는 술안주로 먹기에도 참 좋네요.
삼양식품에서 나온 쿠티크 멘치카츠 앞으로도 자주 사 먹게 될 것 같아요. 참 맛있네요.